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 작업장인데, 홍산 마늘 주아 씨를 72구 트레이다가 이렇게 5, 6개씩 넣어서 기르려고 지금 72구 트레이에다 상토를 담아 가지고 눌러서 주아 씨를 한 5, 6개씩 넣습니다. 이렇게 했다가 이제 흙을 상토를 덮어 가지고 이제 물을 주면, 지금이 이제 10월 2일이니까 10월 달, 11월 달, 한 12월 초면은 이제 거의 한 60일 정도를 이제 키우게 됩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그때 상황 봐서 12월 초에 심던지 아니면 겨울을 나고 봄에 2월 말에서 3월 초에 마늘 비닐로 1m 50에 11구멍에서 13구멍 뚫린 이제 비닐 멀칭을 하고 요거를 뽑아서 이제 구멍에다 심게 됩니다. 그러면 구멍에 심는데 좀 더 공간을 주고 좀 드물게 심으시려면 하나씩 걸러서 심으셔도 되고, 아니면 구멍에다가 요거 하나씩 뽑아서 심으셔도 됩니다. 요 주아 씨는 이제 요게 좀 이제 굵으냐 가느느냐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 굵은 거를 심으셨을 때는 쪽수가 두세 쪽, 뭐 네 쪽까지도 이제 통마늘이 돼서 이제 늘어날 수가 있고, 아니면 좀 작은 거는 도야마늘로 애토리 돼 가지고 이제 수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는 원래는 한 구멍에 7개에서 10개까지도 넣는 건데, 요거는 조금 덜 넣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주아 마늘 씨가 좋아서 이제 마늘이 이제 가지를 이제 숫자가 불어난 것이 좀 더 많을 것 같고, 이제 통마늘은 좀 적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심는 장점은 저도 이제 처음 해보는 건데, 아무래도 이제 작물이 있어서 이제 농작물을 늦게 이제 수확을 해서 심을 경우는 너무 마늘 파종 시기가 늦어 가지고, 한지형 같은 경우는 이제 12월 초까지도 심어서 이제 동해 피해를 없게끔 잘 덮어주거나 뭐 부직포를 덮어주거나 비닐을 덮어주면 덜한데, 이 홍산 마늘 주아는 원래 이제 9월 달부터 심는 거라 이제 너무 한두 달 늦게 되면 좋지 않아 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번 머리를 써서 한번 이렇게 해본 겁니다. 그래서 요게 한 판에 72구인데 5개씩만 해도 5, 7은 35, 한 300, 한 5, 60개가 이제 나오니까 요거를 한 판만 해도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아씨를 있으시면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또 이제 추운 지방 같은 경우는 하우스나 아니면 이 보온 관리를 잘 해서 봄에 2월 말이나 3월 초에 심으면 이 뭐 죽을 염려 없고 동해 피해 받을 염려가 없고, 그래서 모종을 크게 키운 거라 뭐 봄에 심으셔도 저는 나쁘지 않지 않나 해서 지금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오늘 이렇게 이제 씨를 넣어서 물을 주면은 이제 한 10일 이상 후면은 이제 이 주아씨에서 발아가 돼서 이제 싹이 크게 되는데, 일단 앞으로도 제가 이 키우면서 관찰을 하면서 여러 가지 느낀 점이 있으면 또 여러분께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오래 해봐서 좋으면은 내년에는 더 많이 해서 좀 신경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주아씨도 빨리 너무 일찍 따는 것보다는 그 좋은 걸로다가 한쪽에 한 평이고 반 평이고 남겨놨다가 종자를 하시면 더 잘 여물으면 아무래도 이 주아가 더 커야 좋습니다. 너무 일찍 수확을 해서 어린 거를 따서 부시게 되면 이 알맹이가 더 적을수록에 아무래도 도야마늘도 적어지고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대한도로 늦게까지 놔둬서 수확을 해서 좀 주아가 올해는 좀 통통한 편입니다.